열심히 일하겠다고 약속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저를 선택하시고 저에게 일을 맡겨주셨습니다. 벌써 2년이 지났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다시 한번 기호 1번 이철휘 후보를 선택하시고 일을 맡겨주십시오. 포천이 변화하고 여러분이 편안하고 행복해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송우리에는 큰 현안이 있습니다. 의정부 쓰레기 소각장이 의정부 자일동에 지어지고 추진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막으려고 애를 많이 써 오셨습니다. 그 일을 마무리 짓고 해결하실 분은 기호 1번 이철휘 후보입니다. 여러분께서 선택하시면 포천은 깨끗하고 더 아름다운 도시로 바뀔 것입니다. 작년 8월 달에 의정부 쓰레기 소각장 관련된 문제로 의정부에서 집회가 있었습니다. 그때도 기호 1번 이철휘 후보가 참여해서 쓰레기 소각장 반대 운동을 해왔습니다. 이제 의정부는 쓰레기 소각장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계절 조사를 해야 될 것이며, 그리고 4km 이내 현지 조사를 해야 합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을 끌어내고 그리고 도움을 주신 분이 바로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이철휘 후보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포천 시민 여러분, 여러분께서 수년간 석탄화력발전소를 반대해 오셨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해결되지 못한 채로 석탄화력발전소가 정상 가동되고 있습니다. 참으로 억울하기 짝이 없습니다. 감사원은 석탄화력발전소 승인을 내준 산자부에게 징계 요청을 하였습니다. 잘못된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석탄화력발전소를 포천에서 걷어내고 연료를 LNG로 교체하겠다고 이철휘 후보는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은 표를 가지고 이철휘 후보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석탄발전소 문제 그리고 의정부 쓰레기 소각장의 문제 완전히 깨끗하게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포천시민 여러분, 4월 15일은 선거날입니다. 어찌 보면 이철휘 후보와 여러분 간의 계약의 날입니다. 아주 커다란 계약을 하는 날입니다. 이철휘 후보는 포천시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그것에 동의하시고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은 선거에서 1번 이철휘를 뽑아주십시오. 저 또한 도의원으로서 이철휘 후보를 국회에 보내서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리고 포천시와 포천시민을 위해서 최선을 함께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코로나로 매우 불안하고 걱정이 큽니다. 이 또한 이철휘 후보가 국회에 들어가서 좀 더 빠른 시간 안에 잘 진정시킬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포천시민 여러분, 어떤 일이든지 간에 힘 있는 사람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능력 있는 후보 이철휘 후보, 그리고 힘 있는 정당 더불어민주당을 뽑아주시고 일을 맡겨주시면 포천시 그리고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원웅 도의원님 말씀 잘하시고 너무 일도 잘하십니다. 자, 우리 이철휘 우리 후보님 연호 한번 해볼까요? 자, 힘을 내서 이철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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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서 연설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우리 운동원님 고생했습니다. 인사. 네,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유세는.